모텔 앞에서 아내가 낯선 남자와 포옹하고 있습니다. 20년을 함께한 아내였어요. 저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저는 동네에서 편의점을 운영해요. 새벽 5시부터 밤 11시까지 20년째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아내는 요즘 들어 한 달에 3번씩 친구 모임에 나갔어요.
여보, 오늘도 친구들 만나고 올게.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런데 어제 단골 손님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사장님, 아내분이 시내에서 다른 남자분하고 계시던데요.
설마 했어요. 하지만 오늘 아내를 몰래 따라갔습니다. 아내가 내린 곳은 모텔 밀집 지역. 2시간 후 아내가 그 남자와 모텔 밖으로 나왔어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지금 어디야?
친구 만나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왜?
거짓말. 제 눈앞에서 다른 남자와 헤어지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당장 집으로 와? 집으로 돌아온 저는 낡은 신발 한 켤레를 꺼냈어요. 결혼 10년째 되던 해 아내가 선물한 신발이었죠. 1시간 후 집에 들어온 아내.
여보, 무슨 일이야?
신발을 아내 앞에 던졌습니다. 이 신발 기억나? 그때 정말 좋아했잖아. 발이 아파도 예쁘다고 계속 신고 다녔지. 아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하지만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은 아무리 좋아도 결국 버려야 해. 신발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죠. 우리도 이제 서로에게 맞지 않는 것 같아.
여보, 그게 무슨...
오늘 모텔 앞에서 다 봤어. 20년을 함께 살았지만 이제 끝이야. 당장 짐 싸서 나가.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20년 결혼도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